과연 이제 의사들이 이 혈관을 어떻게 꼬매느냐. 내가 이제 동정맥루, 그 다음에 투석 혈관은 동맥의 피를 정맥으로 보낸다는 건 알겠는데, 이제 저는 이제 수술을 하는 거니까 음. 이걸 이제 어떤 식으로 문합을 하는지, 그리고 문합을 하고 나서 어떻게 체크를 하는지, 그리고 이게 오래 쓰다 보면 어떻게 변하는지, 그랬을 때 이제 재수술은 어떻게 하는지 요거를 사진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문합법이 있겠지만은 그 관 두 개, 우리가 빨대 두 개를 연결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동맥은 어 우리가 손목에 있는 동맥을 쓰니까요.
음. 네.
이 동맥이 실제로 원래 주행하는 손끝으로 주행하는 혈류량을 최대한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연결을 해야 되니까 동맥은 가만히 놔두고 정맥을 끊어와서 붙이는 형태가 됩니다.
음.
물론 이게 보통의 경우를 설명하는 거고요. 어, 붙이는 경우가 되는데, 이제 팔 두 개를 보시면은, 제 팔을 보시면은 이게 동맥이고 이게 정맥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렇게 붙여도 되고, 예, 옆으로 옆으로 붙여도 되고, 끊어서 이렇게 붙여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붙여도 되고, 이렇게 붙여도 되고, 많은, 많은 게 있는데, 이제 어떤 게 투석 혈관에 가장 좋은지 이제 여러 선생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그림을 보면서 제가 자세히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 옆으로. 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이 A라는 형태가 일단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붙이는 거예요.
네, 요렇게 붙이는 거, 요렇게 붙이는 게
예, 예. 옆으로 붙이는 건가요? 이거는? 그러면?
이게 이제 어 기본, 네, 기본적으로는 정맥의 주행 방향에 기본적인 원래 주행 방향에 어, 아무런 방해를 주지 않으면서, 그리고 굴곡진 부분이 없게 만들면서 해서 그 결국에는 정맥이 높은 혈압이나 압력이나 속도에 노출되게끔 만드는데, 우리 정맥은 높은 압력이나 속도에 어떤 특정 부위가 노출되게 되면 거기가 두꺼워지거든요.
비끼듯이. 음. 음.
그래서 두꺼워지면 밖으로 두꺼워지는 건 상관이 없는데 안으로 두꺼워지게 되면 혈류가 제대로 흐르지 않게 되겠죠. 배관에 네, 좁아지니까, 네, 배관 좁아지니까.
좁아지니까 배관이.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막기 위해서 최대한 요거를 이렇게 스트레이트 라인으로 하라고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렇게 돼.
아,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네, 붙여줘라.
네, 네, 네. 그렇게 돼 있고, 어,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것과 이제 B 그림은 보면은 여기 torsion zone, torsional stress, 이렇게 꼬이는 스트레스, 뭐 꼬이는 존 이렇게 표시돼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이게 이제 뭐 때문에 생기는지 다음 사진을 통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화면을 한번 보여주시면요. 저희 팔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어, 팔이 이렇게 보일 텐데, 요거를 단면적을 딱 보면은, 단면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보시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음.
요게 이제 지방층이고요. 요게 피부고, 보면은 여기가 이제 Cephalic vein이라고 돼 있죠.
음.
우리가 머리 정맥이라고 부르는데 이 정맥이 있고 보통 동맥은 근육 속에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음. 음.
이렇게 근육 근막을 뚫고 들어가서 있는데 이 화살표를 보시면은 위상 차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위치가 좌우로도 차이가 나고 상하로도 이렇게 차이가 나고, 그래서 이 정맥을 끌어당겨서 얘한테 붙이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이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torsion zone, 꼬이는 스트레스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저기가 한번 꼬이면은 겉으로 보기엔 별로 문제가 없더라도 이제 혈역학적으로 혈류가 흐를 때 이제 커브가 진 곳, 그런 차가 많이 흐른다고 생각을 하면은 거기 이제 스트레스를 주게 되면서 거기가 결국에는 좁아진다.
음. 음.
뭐 혈관이 원체 좋아서 그게 좁아지건 말건 상관없이 투석을 위한 혈류량을 확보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혈관이 애매하게 작거나 그럴 때는 저런 것들이 이제 투석 혈관으로서 기능을 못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붙이라고 돼 있어요.
그쵸. 음. 음. 아.
네, 이렇게 붙이라고 돼 있고, 물론 이게 뭐 evidence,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의사 선생님들은 항상 증거를 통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엄청나게 많은 evidence가 있고 증거가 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네, 네. 음.
근데 이제 여러 연구 방법을 통해서 이게 제일 좋지 않나라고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건 수술 직접 사진인데요.
음.
이게 이제 정맥입니다. 왼, 네네.
아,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 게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정맥입니다.
어.
정맥을 이렇게 쬐고 팍 벌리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니고요. 근데 그 과정을 보실 필요는 없으니까 이렇게 요게 지방이고요.
네, 네. 음.
이게 피부고, 정맥을 이렇게 파란색 고무줄로 이렇게 걸어둔 겁니다.
음. 예, 표시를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정, 네, 노출시켜 놓은 거고요.
네, 네.
여기에 이게 굳이 잉크를 이렇게 톡톡톡 찍는 이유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게 원래 놓여 있던 윗면 이름 표시하는 거예요.
음. 아, 위쪽이다.
네, 네, 저쪽이죠.
저쪽에. 그러니까 저쪽에다 갖다 붙이시려고.
아니, 어, 밑에 붙일 건데 그래도 이제 요게 윗면, 네, 구별하려고 구별하려고 해놓은 겁니다.
아, 구별하려고. 예, 예, 예.
그래서 사진이고요.
음. 저도 사실 이 수술장 사진은 처음 봐요. 뭐 결과만 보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네네네.
어, 그러네요.
네.
네네네.
네, 요게 이제 머리 정맥, cephalic vein이라고 부르는 forearm에 있는 전완부에 있는 여기 cephalic 정맥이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는 저희가 흔히 이게 radial artery를 박리를 합니다.
음.
보면은 요 하얀 거 있죠, 요 하얀 거.
네.
요 하얀 거는 이게 인대 같은 근막 같은 거예요.
여기. 네. 음.
그래서 보통 요 위치에서는 요 바로 medial 쪽으로 살짝 medial 쪽으로 위치하기 때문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radial artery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네. 음.
요거는 아까 걸어뒀던 정맥, 정맥입니다.
정맥. 예.
예. 예, 박리를 딱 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요게 radial artery.
요골 동맥이죠.
네, 요골 동맥입니다.
예. 요골 동맥.
네, 요골 동맥.
네. 잘 보이네요. 훨씬 탱탱하고 두텁고 아까 정맥이랑 확실히 좀 차이가 있는, 예, 뭔가 좀 탱글탱글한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네네. 네, 확실히 탱글탱글하고 그 벽의 구조도 조금 다르고, 그죠?
동맥이라서. 음.
그래서 근육도 조금 두껍고 이렇게 보시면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음. 이분은 투석 환자 치고 굉장히 혈관이 뭐 괜찮다. 제가 그냥 봐도.
아, 괜찮아요. <laughs> 네네, 좋은 혈관입니다.
예. 예, 진짜 좋은 혈관이다. 그냥 육안으로 봐도 이거 참 좋은 혈관이네요, 이분은.
네.
예.
그래서 박리를 하고요. 사실은 요 박리하는 게 수술의 거의 전부인데, 네, 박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혈관을 이어 붙일 준비를 합니다.
그쵸. 아하.
네, 이어 붙일 준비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그 piggyback 스타일, 요 그대로 포개는 형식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여기 보면은 겸자가 이렇게 보이시죠?
네. 네, 네. 아하. 네, 네. 네.
겸자가, 네, 겸자가 이제 여기가 피가 이렇게 새기 때문에 피가 안 새게 겸자를 잡아두고요.
네. 음.
네.
요게 이제 정맥이죠. 아까 잡아뒀던.
네, 네, 아까 잡아뒀죠.
그죠?
네, 네.
파란색 그대로 표시가 되어 있는, 네, 정맥이네요.
네, 정맥이고 여기는 이제 정맥을 묶어서 앞쪽 부분은 끊어낸 겁니다.
네. 네.
네, 끊어낸 것이고, 이거 보면은 여기 주사기로 여기를 통통하게 만들고 있어요.
음. 아하.
네, 통통하게 만드는 이유는 이제 여기에다가 칼집을 탁 넣고 이 뒷면만, 아까 그 잉크로 표시해둔 말고 배 쪽 밑에 면만
이, 네. 예. 음.
이제 문합을 하기 위해서 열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째야 되는데, 네,
그래서 통통하게 만든다. 이쪽에 아까 이제 색칠했던 앞쪽 부분인데 이 뒤쪽에 통통하게 만든 다음에 칼집을 내서, 예, 연결할 준비를 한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잡고 보시면은 여기 칼이 있죠, 그죠?
음.
네, 칼이 있고.
이게 지금 사실 화면에는 커 보이지만 이게 사실 실제로는 몇 밀리 안 되죠.
아, 그죠. 몇 밀리미터 안 됩니다.
그죠? 예, 몇 밀리 안 되죠, 이게.
네, 요게 뭐 radial artery 자체는 한 이 밀리미터, 요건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한 이, 삼 밀리미터, 센치가 아닙니다.
네, 네, 네.
이, 삼 밀리미터, 영 점 이, 영 점 삼 센티미터.
네. 네. 아, 저희 비욘디, 네네.
예, 그러니까 육안으로 구별하기도 어려워요. 네.
우리 방송 청취자는 아니에요. 시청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거 캐논 육 디 카메라로, 네.
아, 예.
일반, <laughs> 네, 일반적인 핸드폰 카메라로는 도저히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어마어마한 화소로 <laughs> 찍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다 깨져서.
네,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육 디.
아, 캐논 육 디 카메라 피피엘은 아닙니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피피엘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저렇게 잡아서 이제 연결하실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지금.
네네네.
그죠? 네, 네.
이렇게 incision 넣고 절개를 하고 여기도 이제 혈관을 자르는 가위로 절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절개를 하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그죠? 여기 이제 절개가 된 모습이 보이죠, 살짝.
음, 네네.
네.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동맥에다가 절개를 넣어야죠. 그죠?
아, 네.
네. 저희가 arteriotomy를 시행을 합니다. 보시면은, 네.
근데 이제 동맥에 절개를 하면 이제 피가 튈 수가 있으니까 양쪽을 이렇게 잡고 하시겠죠, 그죠?
아, 그렇습니다. 네네. 아, 역시 눈썰미가 있습니다.
네.
아까 없던 여기 겸자가 보이시죠?
그렇죠.
네, 요거는 제가 뭐 radial artery를 집을 때 사용하는 겸자는 아닌데 집게 같은 거죠, 그죠?
예. 음, 네네네.
집게는 아닌데 그래도 상당히 유용한 이게 사친스키, 네, 사친스키 겸자입니다.
음, 모양이 그러네요. 네.
네.
아마 저게 혈압이, 혈압을 그대로 반영하니까 안 잡으면 그냥 되는 순간에 쫙 튀겠죠, 피가.
네네네.
어마어마하게.
이게 되는 순간 피가 튀고, 그리고 이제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arteriotomy를 동맥을 절개하는 준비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죠? 네. 음. 음.
이렇게 안 흔들리도록 핀셋 같은 걸로 옆에서 딱 잡아주고, 네, 포셉으로 이렇게 잡고 합니다.
네, 고정을 하고. 네.
그래서 arteriotomy를 하면 하고 나서는 역시 그 절개할 가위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하면은 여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 혈관 내강 안에 있던 피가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 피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제 열었네요.
네, 네, 동맥을 열, 동맥을 열고 요걸 깨끗이 씻어야죠, 그죠?
동맥을 열었어요. 지금 현재. 예. 아, 그렇죠.
그래서 그 saline, 우리 생리식염수 그런 걸로 irrigation, 세척을 시행합니다.
음. 그래서 하얗게 지금 안에 있는 피가 다 제거가 됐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야, 카메라가 아주 성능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
네, 이런 필드를 좋아합니다, 서전들은.
네. 네. 아, 그렇죠.
네, 무혈 수술을 해야 되죠, 그죠?
네, 무였을.
<laughs> 네, 그래서 피도 안 보이고 안에 혈관 내막이 깔끔하게 보이는 상태, 네, 이런 상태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제 수술을 잘 못하는 겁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음.
네. 근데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노출을 시켜서 이제 정맥을 아까 네, 네, 정맥을 해서 이제 저, 요거 동그란 원 두 개를 이어 붙이는 거잖아요.
갖다 붙이려고. 네, 네. 그렇죠.
네, 원 두 개를 요렇게 요렇게 딱 이렇게 이어 붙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열두 시, 여섯 시, 여기를 열두 시, 여섯 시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얘는 세 시, 네, 얘도 세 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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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맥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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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정맥을 한번 out in, 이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떴으면 동맥은 그 바늘 그대로 in out이 되고 out in, in out, out in, in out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뜨면 돼요.
네. 어. 음. 네. 지금 현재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짜리 접합하는 걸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커 보이지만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이즈가.
아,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이게 눈 나쁘면 외과 의사도 못해요, 제가 볼 때. 예.
네, 뭐 맨눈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네, 루페를 끼고 하지만 네.
<laughs> 루페를 끼고 하시겠지만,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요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꼬맨 거죠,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만큼 남은 거고요.
네.
요만큼 남은 거를 다시 꼬매고 이제 다 꼬맨 다음에 보시면 여기는 겸자가 있지만 여기 겸자가 없죠, 그죠?
어. 네, 이제 푸셨네요.
네, 네, 겸자가 없고 여기서 피가 꼬맨 다음에 피가 살짝 나서 한 땀 더 꼬매고 이렇게 마무리 됩니다.
예. 네, 네. 그럼 이제 이 위쪽으로 혈류가 가기 시작한 건가요? 지금 여기가 불룩, 약간 불룩해졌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네, 여기는 홀쭉하다가 그러면 여기는 볼록하고.
어, 그쵸. 동맥혈이 이제 흐르기 시작했네요. 저쪽으로.
네.
어, 아주 잘 된 수술이네요.
그렇 네, 뭐 이쁘게 된 거라서 그냥 제가 이쁘게 들고 왔고요.
이거는. 네.
요거는 이제 요렇게 붙이는 거잖아요.
네, 네, 네.
혈관을 요렇게 붙이는 건데, 네, 혈관 위치에 따라서 이제 이거는 바로 immediate post-op, 수술 직후에 이제 혈류량을 항상 체크합니다.
음, 덮어서. 네. 네. 초음파를.
혈류량 체크하고, 네, 이분은 혈관이 좋아서 이렇게 숫자도 좋게 나왔습니다.
네네. 음. 네. 어, 사백이 넘게 나왔어요. 지금.
네, 혈관이 좋으니까 그런 것 같고요.
예. 엄청, 엄청 좋은 <laughs> 혈관이네요, 진짜.
네, 네, 엄청 좋은 혈관입니다.
예. 당뇨도 없으신가 봐, 저분은. 예, 당뇨 있는 환자 저렇게 안 되는데, 예, 이분은 아주 깔끔하네요.
네, 네.
네.
그렇고 이제 방식에 따라서 요거는 보면은 제가 옆에서부터 꼬맸잖아요. 이게 아마 오른손이라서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똑같지만, 똑같지만 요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요렇게 붙이는 거죠.
네네. 음.
네, 요렇게 붙이는.
음. 이분은 오른팔에.
네, 아마 그랬을 거예요.
보통은 이제 저희가 왼팔을 선호하거든요. 왜냐하면 인구의 거의 대부분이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 왼팔에다가 혈관을 만드는데, 이게 이제 혈류가 문제가 있다든지 뭐 전에 수술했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왼팔이 안 되면 이제 오른팔에 하는 경우도 있죠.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선호하진 않지만.
선호하진 않지만 뭐 팔이 더 좋은, 정맥이 더 좋은 경우에, 네, 뭐 아니면 어차피 문제가 있는 경우에 오른팔을 쓰기도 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이분은 오른팔을 쓰셨네요.
네.
어쨌든. 네.
그리고 뭐 혈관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아주 가까이에 붙어 있는 분들은 이게 보면은 요게 incision 절개가 거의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얼마 안 될 거예요.
음. 네, 네.
네네, 얼마 안 되는 혈관 안에 그냥 겸자도 다 있고, 이게 엄청 커 보이지만은 이게 사실 정말 작은 겸자예요. 정말 작은 겸자고.
어, 그렇죠.
네네네. 작은 겸자인데.
뭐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지금 혈관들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네, 굉장히 확대했다.
네네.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면은 이쪽이 아까 앞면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이제 뒷면을 꼬매기 위해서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뒷면을 절개를 해두고 그러면은 획 돌아가 버릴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잘 안 꼬매지기 때문에 이렇게 실을 이렇게 걸어두는, 네, tagging suture라고 하거든요.
음. 땡겨서. 네, 네. 네, 네.
그래서 tagging을 하나 해두고 똑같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꼬매고.
네. 요렇게 접합을 지금 하고 있는 거네요. 그러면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요게 이제 동맥, 탱글탱글한 동맥.
네, 네.
이제는 뭐 딱 보시면 워낙 혈관이 좋은 분들을 selection을 잘해서 찍어주셔서 오늘 비욘디 시청자분들이 보시면 그냥 이해가 잘 되실 것 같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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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고로 저도 처음 봅니다. 수술장 사진을 저도 처음 봐요. 예, 저희는 뭐 결과물만 보고 <laughs> 초음파 보면 아, 사백 나오면 아, 훌륭하구나 그랬는데, 예, 지금 굉장히 훌륭한 혈관들 수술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바로 수술 조금 지나고 나서 초음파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혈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네, 흘러서 가는 거 모습 볼 수 있고요.
네, 네. 아, 흘러서 올라가는. 네네네. 네.
아마 여기 이제 stump 같이 이렇게 엎어진 모습이니까요.
음. 네.
여기가 이제 그대로 얹혀져 있고 정맥은 요렇게 흐르는, 네, 그런 초음파 사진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항상 이제 초음파를 항상 확인을 하시죠?
아, 항상 확인합니다.
수술, 수술장에서요.
네, 네.
그죠? 네.
물론 이거는 수술 직후 사진은 아닙니다.
원래, 네.
수술 직후 사진은 아닌데. 네.
음. 원래 이제 이렇게까지 열심히 수술하신 분들 사실 많지 않아요. 그냥 옛날 선생님들을 일단 이어붙여 놓고, 그죠? 그냥, 예, 잘 됐어!
아, 네. <laughs> 네.
그러고 이제 <laughs> 보내서, 어, 일주일 있다 와!
아, 그분도 또 경험이, 경험이 많으시니까요.
<laughs> 네, 물론 그런데, 이제 내과 의사 입장에서는 조바심이 있죠.
네, 네.
이게 이제 괜찮은 거냐, 진짜. 그래서 오시면 한번 봐야 되고, 뭐 이러는데, 제 생각에는 이렇게 수술장에서 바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상당히 저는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네.
개인적으로도 궁금하기 때문에 수술장에서 수술 직후의 혈류랑 이제 보통 저희 병원에는 삼 일 뒤에 한번 오셨다가 그 다음에 이 주, 십 일에서 이 주 사이에 오시거든요.
그쵸. 음. 네. 음. 네, 네, 네.
그때 십 일에서 이 주 사이에 또 체크해 보면은 이 주 만에 어떻게 됐네 이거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네, 데이터를 모으는 차원에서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요. 지금 뭐 사진 올라가고 나서 채팅창에 난리 났어요. 네, 신기하다부터 시작해서 예, 윤희님이 loupe는 다이아몬드 <laughs> 안에 볼 때만 쓴대요. 네, 그 loupe랑 그 loupe죠.
아, 그죠, 그죠.
네, 그 loupe인데 의료용 loupe 좀 틀리고, 예, 바드.
네, 맞습니다.